누가 이겼을까요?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이 통일부 장관 정동영을 불러 질의를 시작합니다.
뭘 물으신 겁니까?
어떻게 대화에 끌어내실 거냐고 여쭙는 겁니다.
대화는 끌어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할 때 스스로 걸어나와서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겁니다.
구걸하고 애걸하면 되는 겁니까? 세 번째 조건은 어떻습니까, 장관님? 북한이 지금 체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까?
북에게 대한민국 자체가 최대의 위협입니다. 아까 이십팔 조가 큰 돈이라고 했지만 남쪽의 국방비가 육십육 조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지디피가 사십 조인데 대한민국의 지디피가 이천 조입니다. 남한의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위협인 셈입니다.
장관님은 지금 진실을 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도발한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도발은 북한에서 먼저 했습니다.
먼저 도발한 적이 있죠.
언제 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언제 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시월 구일, 시월 십일 세 차례에 걸쳐서 평양상공, 조선노동당 청사 상공에 무인기를 띄워서 전단을 살포한, 그래서 계엄 쿠데타 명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북한의 무력 충돌을 유발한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지른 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북한이 무인기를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 보내는 것은 괜찮습니까? 괜찮습니까? 그게?
반성해야 합니다.
북한이 먼저 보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는 거예요.
반성해야 합니다.
궤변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